이제 새거 꺼내가지고 지금 여기다가 이제 쓰려고 지금 제가 한 겁니다. 그래가지고 자, 호방젓을 잡으시고 여기 있잖아요. 차라는 거는 여기 써져 있지만은 자동차라는 거는 낮에는 운행이 별로 엔진이 마모가 안 오는데 자동차 엔진이라는 거는 아침 저녁으로 시동 걸을 때 엔진이 마모가 많이 오는 겁니다. 그리고 이게 뭐냐면은 이게 엔진 원리하고 똑같이 만들어 놓은 거예요. 돌아가죠? 밑에 배터리가 있어요. 배터리가 돌아가는데 자, 어제 이거 실험을 했기 때문에 지금 오일이 없는 상태에서도 여기 코팅이 되어 있으면은 부하가 안 걸립니다. 코팅이 압력계기도 그렇고 연비도 힘을 가해도 걱정이 없어요. 자, 그래서 요걸 실험을 한번 하려면은 요걸 닦아줘야 되는데 이게 코팅이 한번 되면은 닦아낼 때 이런 휴지나 천이로다가는 이게 밤새도록 문지르고 있어도 이게 안 닦아져요. 안 닦아집니다. 그래서 요걸 닦아내는 방법은 저는 이제 시골이 고향인데 우리 동네 가면 이거를 삐빠라고 그래요. 삐빠. 삐빠. 사포인데 요걸 갈아내야 돼. 왜? 금속은 분자인데 0.2 그런 코팅이 돼 있기 때문에 휴지나 천으로는 밤새면 안 닦아지니까 깎아냅니다. 깎아내는 거 보이죠? 아, 깎아내요. 자, 깎아내가지고 깎아냈습니다. 그 다음에 딱 닦아주고요. 그 다음에 이게 뭐냐면은 우리 레미콘들 자동차 바꿔 안에 들어간 베어링 알이요. 베어링 알. 베어링 알인데 요 베어링 알 세 자체가 엔진 실린더 내벽 재질하고 강도가 똑같다는 테예요. 니켈 크롬강이라고 그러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바이스에다가 바이스 고정을 딱 시켰어요. 딱 시켰죠. 정말 깨끗합니다. 요걸 실린더 내벽이라고 생각하시고 그 다음에 이 돌아가는 피스톤 링, 쇳덩어리를 피스톤 링이라고 봤을 때 마찰 한번 시켜볼게요. 자동차는 스루에서는 마모가 안 와요. 악셀을 밟을 때 부하가 걸리는 겁니다. 자, 보세요. 이게 다시 방안의 압력계기입니다. 압력계기입니다. 연비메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악셀 밟을게 한번 잘 보세요. 지금 0에 맞춰져 있죠? 자, 판이 올라가면 힘을 주니까 올라가죠? 100, 200원 소음이나 연비도 올라가. 악셀 막 밟죠? 힘 막 밟으면 여름 에어컨 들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진짜 엔진이 마모가 와. 이때 마모가 오는데 이 양반은 오일이 없지 않아. 오일을 보여야 될 거 아니에요. 내 차는 오일 붓고 다니는데. 그래서 제가 오일 한번 보겠습니다. 오일도 종류가 많아요. 굳이 비싼 오일 넣지 말고 이런 현대 순정품 오일 정도만 넣어주면 돼요. 물론 합성 오일 같은 비싼 거 넣어도 좋은데 굳이 오일 많이 비싼 거 넣을 필요가 뭐 있어요. 자, 오일이 나쁘다는 게 아닙니다. 오일 한번 따라갖고 오일을 순환을 시켜가면서 보여드릴게요. 오일이 나쁘다는 게 절대 아니에요. 자, 딱 따라가지고 여기다가 자, 보세요. 자동차도 똑같은 원리예요. 이렇게 시동 걸잖아요. 순환이 되는 거예요. 순환이 되지만은 예, 순환이 돼요.
아까 그거 마모된 거, 마모된 거.
마모가 안 됐었어. 마모가 안 됐었어. 이제 여기 갖다가
아니, 아까 마모된 거.
마모된 부위를 이제 안 된 부위로 다 보여드릴게요. 마모된 부위를 이제 옆으로 돌려가지고 안 된 부위로다가 풀러가지고 옆으로 살짝 돌려서 이쪽 여기다 할 거예요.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여기 이제 안 된 부위로다가.
예, 예.
자, 보세요. 자, 오일 순환이 되지만은 오일이 순환이 되면 오일 막되는 게 아니에요. 오일만 가지고 한계가 있어. 악셀에다 막 밟죠? 에어컨 틀죠? 고바가 막 밟죠? 이때 엔진이 마모가 오는 거예요. 이때 엔진이 마모가 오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때 요거.
그렇죠.
뉴파워 엔진 코팅제.
엔진 코팅제.
요걸 여기다 한 방울 한번 딱 부어볼게요. 참고로다가요. 사장님, 요거 한 번만 눌러봐줘요. 내가 누르면 또 뭐랄까? 사장님 한 번. 아니, 누르라면 눌러. 가만있어. 누르라 그러면 악셀을 밟아가지고 이 연비를 한 0에 있는 걸 20까지 한번 올려봐요. 눌러봐요. 한번 눌러봐요.
지금?
누르세요. 아이, 힘이 이렇게 너무 세게 누르지 마. 20까지만 눌러요. 여기까지만 눌러. 누르고 있는 거죠. 자, 누르고 있어, 누르고 있어. 자, 오일만 가지고 잡소리 심하고 매연나고 심하고 할 때 오일 분다 뉴파워 한 방울만 살짝, 한 방울 살짝 부어봐. 자, 보세요. 누르고 있는 거죠? 연비 떨어지는 거 보이죠?
어휴,
더 눌러봐요.
안 돼. 더 이상 안 가나.
어휴, 힘. 됐어요. 예, 수고하셨습니다.
확실한 거야.
네, 확실해요.
예, 복 받으실 거예요.
확실해, 확실해.
어, 확실한 거야.
황우장사가 매달도 잡을 수가 없어. 천개만 눌러 연비가 안 올라가 있다. 그래서 이걸 누르면은 엔진 소음 자체가 조용해지는 거예요. 중요한 건 뭐냐?
아,
중요한 건 뭐냐면요. 잘 보세요. 중요한 거는 여기 빼보면은 깎아 먹어버렸어요.
어저 죽이는구만.
이게 깎아 먹죠?
응,
깎아 먹죠? 깎아 먹는데 코팅이 되면 이제 깎아 먹질 않아. 그래서 요걸 갖다 한번 실험을 해서 보세요. 자, 깎아 먹은 데를 다시 한번 풀러가지고 옆으로 살짝 돌리고 안 깎아 먹은 데에다 다시 한번, 자, 좀 더 돌릴게요. 요걸 갖다 이쪽으로 좀 더 돌려가지고 이쪽 돌렸죠? 여기다 할 거예요. 코팅이 돼 있어요. 이제 열에 의해서 코팅이 되는 거예요. 자, 아까 200, 300, 400, 500 단을 올려도 연비 안 올라가죠?
아이, 자꾸 돼.
응.
부하가 안 걸리죠? 아유, 걱정이 없어.
맞아, 맞아, 맞아.
걱정이 없어. 자, 중요한 거는 이제 봐요. 중요한 건 어떻게 되는지. 엔진 마모가 안 온다 그랬어요. 빼볼게요. 깜짝 놀랍니다. 파먹었던 자리인데 잘 보면 이게 보입니까? 점 하나 찍어놓은 것 같이 보여요. 점.
응.
점 하나 찍어놓은 것 같이 보여. 마모가 안 와. 그리고요, 요걸 붓고 나면 오일도 자주 갈 필요가 없어요. 오일 수명을 2배 늘리라고 돼 있는데 코팅을 빼고요. 오일 한번 새로 갈아볼게요. 갈 때마다 놓으면 첨가제하고 틀린 거예요. 첨가제 같은 거. 그리고 저는 깡통에 들은 전 옛날에 많이 넣어서 저런 거 지금 넣는 게 아니에요. 잘못하면 저 떡 져가지고 엔진 소착돼요. 자, 오늘 새로 갈았습니다. 자, 또 순환되죠? 다시 한번 이제 악셀 밟아볼게요. 왜 오일 오래 쓰라고 그랬느냐? 밟아봐. 밟아봐도 걱정 없어. 밟아봐도 걱정이 없죠? 안 올라가죠? 걱정이 없죠? 자, 그 다음에, 자, 봐봐요. 점 하나 그대로 있어. 안 깎아 먹어. 안 깎아 먹죠? 오일을 빼보면은, 잘 보세요. 오일을 빼보면은, 육안으로 한번 잘 보시면 코팅이 안 됐을 때 아까 부하 걸리면서 잘 보시면 오일과 색깔랑 오일이 지저분해져 있어. 지저분하죠?
그렇죠, 그렇죠.
코팅이 되면은 마찰이 안 생겨. 부하가 안 걸려. 열 자체를 덜 받으니까 오일이 오래 써도 깨끗해. 그래서 오일 수명을 2배 쓰라고 돼 있는 겁니다. 그리고 옆에요. 오일이 없죠. 행여라도 이거 붓고 코팅돼 있어가지고 오일 뺐어.
오일 빼고. 예.
오일이 없는 상태에서 운행을 하다가도 걱정이 없어. 오일이 없어도. 강원도 대관령 꼭지 올라가다가도 엔진이 오일이 없어도 엔진 걱정이 없는 거예요. 오일이 없어도. 자, 빼볼게. 오일 없죠?
다시.
저만 그대로 있어. 안 파먹어. 안 파먹죠?
그러네.
그러면 제가 아까 그랬어요. 이런 첨